안녕하세요. 형광펜 성경과 함께하는 성경공부, 오늘은 창세기 이십육 장입니다. 아브라함 때도 흉년이 있었는데 그 땅에 또 흉년이 들었어요. 이삭이 그랄에 가고요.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습니다. 어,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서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너에게 지시하는 땅에 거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이 땅에 거하면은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그러면서 이 언약을 주시는데, 이 아브라함하고 했던 언약이잖아요. 그래서 이 땅, 내가 너에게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 그렇게 하면은 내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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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약을 주겠다. 천하만민이 너로 인하여서 복을 받으리라. 그런 약속을 주셨잖아요. 근데 그 약속이 이제 이삭에게 전해지는 거죠. 아브라함에게는 자식이 많았습니다. 이스마엘도 있었고 나중에 사라가 죽은 다음에 후처를 얻어서 많은 자손들을 또 얻었었죠. 근데 그들과 그들이 그들도 똑같이 아브라함의 피를 받았지만 혈통으로 하나님의 약속이 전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름으로 그 언약이 전해지는 겁니다. 여기도 정확하게 보여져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기 때문에 내가 이거 주기로 했던 거다. 이렇게 말하시는 거죠. 그 복이 뭡니까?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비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케 하며 이 모든 땅을 너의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인하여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라. 이방인을 향한 구원의 그 복음의 그 말씀이었잖아요. 갈라디아서 삼 장하고 같이 연결해서 보면서 우리 했었죠. 창세기 십이 장 볼 때요. 그겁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이삭에게 전해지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말씀을 쫓기 때문에. 아브라, 그 이삭이 지금 해야 될 게 무엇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쫓는 거잖아요. 그 땅에 거하라, 그겁니다. 그래서 그랄에 거하게 돼요. 그랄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영역 안에 있습니다. 애굽은 그 바깥에 있죠. 그래서 그랄에 있게 되는데 그곳 사람들이 자꾸 이삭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아내가 너무 예쁘니까 자꾸 물어봅니다. 그래서 이삭이 자기가 죽을까봐 아내라고 말하기를 두려워하고 누이라고 말하게 됩니다. 음, 이거 아브라함이 창세기 이십 장에서 그랄에 왔을 때 똑같은 일이 있었죠. 지금 똑같습니다. <laughs> 그때는 아비멜렉에게 뺏길 뻔했어요. 아비멜렉 왕에게 뺏길 뻔했고, 근데 취해졌는데 결국에는 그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어, 그들이 동침은 하지 않았었죠. 근데 하나님께서 꿈에 나타나서 내가 너를 죽이리라 그러잖아요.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벌을 주셔가지고 아비멜렉의 아내와 그 다음에 첩들이 전부 다 불임하는 어, 일이 일어났었죠. 그래서 어, 아브라함이 서, 그 선지자로서 기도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그들이 병에서 치료를 받게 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것을 되게 연상시키게 합니다. 굉장히 똑같아요. 근데 여기서는 오히려 아비멜렉 왕이 지켜줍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어, 어느 날 그 이삭이 거기 오래 있었는데 이삭이 그 아내 리브가를 껴안고 있는 거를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 창밖으로 내려다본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불러야죠. 불러서 어, 왜 아내라고 아내인데 왜 어찌 누이라고 하였느냐 그렇게 말하니까 내가 죽을까봐 두려워했습니다. 네가 왜 이렇게 우리에게 행하였느냐? 백성 중 하나가 너의 아내와 동침하기 쉬웠을 뻔한즉 쉬웠을 뻔하였은즉 네가 죄를 우리에게 입혔으리라. 그러면서 모든 백성에게 명령을 내려서 그 아내를 범하는 자는 죽이리라 이렇게 명령을 내립니다. 지금 옛날에 창세기 이십 장에서 있었던 그 경험을 이 마치 아비멜렉이 기억하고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지금 백 년이나 지났거든요. 그때부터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이 동일 인물이 아닐 수도 있다라고 보기도 해요. 그 아들이나 그 손자일 수도 있다. 하지만 그 여호와에 대한 것이 계속 전승이 돼서 지금 아비멜렉이 이것을 알고 있을 수도 있다라고 보는데요. 근데 또 이게 동일 인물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백 년이 지났지만 이때 당시에는 아브라함도 백칠십오 살이나 살았고 뭐 이스마엘도 백삼십 몇 살 정도 살았죠. 그런 걸 볼 때, 음, 그 지금 만약에 처음 창세기 이십 장에서 그 아비멜렉의 나이가 이십 대 중반 후반이었거나 그렇다면은 아직 백이십 살 정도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직 안 죽었을 수도 있죠. 그래서 동일 인물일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동일 인물이든 아니면 그의 아들이나 손자든 어쨌든 그 두려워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렇게, 어, 아내를 뺏기지 않는 일이 똑같이 일어났어요. 자, 그 땅에서 농사를 하게 되는데 그의 백 배나 얻었어요. 지금, 어, 흉년 들어가지고 왔는데 오히려 백 배나 얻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복을 주시니까 너무 창성케 되고 창대케 되고 왕성케 되니까 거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다 시기할 정도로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시기하여서 그 아비 아브라함 때 팠던 우물들을 다 흙으로 메꾸고 막 그래요. 그래서 아비멜렉 왕이 직접 이스라엘의 와게, 이삭에게 와서 네가 우리보다 강하니까 우리를 떠나라 그렇게 말하게 됩니다. 그래서 떠나고 그랄 골짜기 장막에 우거하게 됩니다. 절대로 그랄에서 더 떠나지 않아요. <laughs> 하나님이 지시한 땅에서 저희 더 이상 더 떠나지 않고 그랄이지만 그랄 골짜기까지 <laughs> 가는 겁니다. 거의 최남단이거든요. 지금 여기가요. 그러니까 더 여기서 벗어나질 않아요. 음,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거기서 이제 또 우물을 파고요. 그리고 그랄의 목자들이 이삭의 목자들과 다투어서 이거는 우리 거다 그러면서 또 뺏기고, 그 다음에 또 파고 또 다투고 또 뺏기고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또 팠는데 이제는 더 이상 다투지 아니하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블레셋 사람들도 인정을 하는 거예요. 이제 야, 여호와께서 이렇게 복을 주시는구나 하는 족족 이렇게 복을 받는구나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걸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거의 인정하는 거죠. 그래서 어, 이삭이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의 장소를 넓히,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브엘세바로 더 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만나주십니다. 나는 너의 아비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에게 복을 주고 네 자손을 번성케 하리라 이렇게 말하고요. 이삭은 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게 됩니다. 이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그 믿음이 이삭에게까지 이렇게 전승이 되었습니다. 그 에노스 때부터 시작한 노아, 그 다음에 뭐 이렇게 계속 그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아브라함, 그 다음에 이삭, 이렇게 전성, 그 믿음이 계속 이렇게 유전으로 전승이 되는 겁니다. 거기서도 또 우물을 파요. 어, 자, 아비멜렉 왕이 그 군대장관 비골과, 물론 그 친구 아훗삿도 있었지만 그 군대장관 비, 비골도 같이 더불어서 그랄에서부터 이삭에게 오게 됩니다. 자, 창세기 이십일 장에서 브엘세바 언약 맺을 때 아비멜렉과 그 군대장관 비골이 같이 왔었잖아요. 이 군대장관 비골도 같이 지금 살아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걸로 이름으로 봐야 되느냐 아니면은 그냥 직책으로 봐야 되느냐 그렇게도 보는데요. 직책이 이미 나와 있기 때문에 그냥 이름으로 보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아비멜렉 왕과 그 군대 장관이 아직도 살아가지고 옛날에 브엘세바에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었던 그들이 이삭에게 또 온 겁니다. 이삭은 이렇게 말해요. 너네가 나를 미워해서 나를 떠나라고 했는데 니네가 왜 나한테 왔느냐 그렇게 말하는데요. 그 창세기 이십일 장에서 했던 얘기를 똑같이 또 해요. 여호와께서 너랑 함께 하시는구나. 우리가 분명히 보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맹세를 하자. 서로 해하지 말자. 그리고 서로 평안히 가게 하자. 그러면서 또 거의 똑같은 언약을 맺어요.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다. 이렇게 하면서요. 이삭은 그들을 자꾸 우물 뺏긴 거 얘기하지 않고요. 책망하지 않고 그들을 위해서 잔치를 베풀고 그 다음에 그들이 먹고 마시고 그 다음에 평안히 가게 이렇게 해줍니다. 또 우물 파고 또 물을 얻어요. 대단해요. 하나님께서 이게 일곱 번째일 겁니다. 이게 족족 하는 족족 그 모든 행사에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고 복을 주시는 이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거, 그가 그 이름을 세바라고 하고 그러, 그러므로 그 성읍 이름이 오늘까지 브엘세바더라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반면에 그 첫째 아들 에서는 그 헷 족속의 여자와 결혼을 하게 돼요. 그래서 그 마음에 그 부모 이삭과 리브가의 마음에 근심이 되게 됩니다. 자, 이십칠 장을 보면, 다음에 이십칠 장을 보면서 하나님의 언약이 그 에서가 아니라 야곱에게 전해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될 텐데요. 그거는 에서가 음, 그 장자의 권한을 경홀히 여겼고 야곱은 그 권한을 사랑하였기 때문에 언약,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려고 하는 그 사랑하는 그 열심이 있었기 때문에 전해지는 것을 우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뵐게요. 감사합니다.